가야금 하는 거를 엄청 싫어하셨어요. 60년대, 70년대 이때가 국악이 사실 지금처럼 이렇게 예술적으로 이렇게 환대받는 시대는 아니었잖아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저희 아버지 생각으로는 내가 이렇게 예술을 하면서 이렇게 힘들게 고생을 하는데 우리 딸까지 예술을 한다고 해갖고 저거 고생하면 어떡하나 이런 마음이셨던 것 같아요. 아, 아버지가 이렇게 힘든 고행의 길을 걷지 말고 평범하게 살아라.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그때 그렇게 반대를 하셨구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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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그리고 박자, 그리고 가사, 이 세 개는 누가 뭐라고 해도 기본이기 때문에 아무리 기술적으로 현란하게 이 시김새나 이런 걸 잘 가져가도 기본기가 안 돼 있으면 그 말짱 도루묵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뜻밖의 사랑계가 비르르르르르르르르
문익마저 떨어지고 황제화산 20척
거와 승기전 떼떼떼나 말소리
둥둥 대고 치며 번개같이 달려들어
한 번에 불이 벌써 천지가 대그르르르르르르르르르 강산이 무너지고 두 번에 불이 벌써 우주가 바뀌는 듯
세 번을 불러치니 화염이 충차.
예술인은 무대 밖과 무대 안이 똑같아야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술도 무대에서 지적으로 했을 때 저 사람 너무 소리를 깔끔하니 깨끗하게 정말 심플하게 잘한다. 그렇게 해갖고 관객이 생각하고 있는데 무대 밖에 딱 벗어나서 저 사람 행동거지가 저게 뭐야 이렇게 되면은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행동거지도 예술가답게, 예술이 뛰어나더라도 인간성이 아니면은 그것도 문제가 상당히 많으니까 항상 살아가는 그 지혜와 지적과 이런 예의, 이런 거를 예술과 같이 항상 똑같이 가지고 가길 바란다. 이런 얘기를 항상 하셨어요.
이가 이런 토끼냐. 아이고 나 토끼 아니오.
네가 무엇이냐? 내가 개요. 개가 되면 더욱 좋다. 잠복 다음에 너를 잡아 약개장도 좋거니와 네가 를 내어 오계탕 다여 먹고 네 가죽을 벗겨내어 잔량 모아서 깔게 되면 얼결내정 혈당에는 만병회춘의 명약이라. 이 강아지 돌아가자. 아이고 내가 개도 아니고 망아지요.
판소리는 창극하고는 좀 틀린 장르잖아요. 판소리만큼은 그런 무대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창극 같은 경우는 악기도 있고 극장도 크고 해서 사실은 육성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판소리만큼은 그런 공연이 판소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아주 미세한 숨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마이크 없이 하는 그 극장도 우리나라에 여러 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외국에 가면은 오페라 전용 극장이 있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도 판소리의 전용 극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옛날 선생님들처럼 내가 지금 나이가 80인데 이제 소리 맛을 조금 느끼려고 하니까 이제 나는 가네. 소리를 가지고 자기화시키는 작업도 좀 해봐야 되고, 그 대신 뿌리는 훼손해서는 안 되죠. 끊임없이 죽을 때까지 공부하고 연구하는 예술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아주 정말 예술다운 힘들지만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아무튼 주저 마시고 빨리 오세요.
얼씨구나 절씨구야 돈 봐라 돈 봐라 잘난 사람도 못난 돈 못난 사람도 잘난 돈 맨상구나 술래 바퀴처럼 둥글둥글 생긴 돈 이놈의 돈아 아나 돈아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 얼씨구나 절씨구야. 쟁쟁이 도둑 마라 바람맞은 사람처럼 이리 비끌 저리 비끌 백자도로 우르르르르르. 만경창파 갈매기 입병으로.